법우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이야기는 참으로 무겁고도 중요한 주제입니다. 바로 전생에서 지은 업보가 어떻게 현생에서 불륜과 외도라는 고통스러운 인연으로 이어지는지에 대한 부처님의 깊은 가르침입니다. 혹시 법우님들 중에서도 이런 경험을 하신 분이 계시지 않습니까? 갑자기 마음이 끌리는 이성이 나타나서 기존의 가정이나 연인 관계를 흔들어 놓는 일, 또는 배우자가 갑작스럽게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빠져드는 고통스러운 상황. 이런 일들이 단순히 우연히 일어나는 것일까요? 아니면 그 뒤에 더 깊은 인과의 법칙이 숨어 있는 것일까요? 부처님께서는 이미 2500년 전에 모든 만남과 헤어짐, 모든 인연에는 반드시 그 원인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특히 불륜이나 외도와 같은 복잡하고 고통스러운 관계는 전생에서 지은 특별한 업보와 깊은 연관이 있다는 것이 불교의 가르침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이러한 업보의 원리를 명확히 설명드리고 더 나아가 이러한 고통스러운 인연을 어떻게 정화하고 극복할 수 있는지 부처님의 지혜로운 가르침을 통해 함께 알아보고자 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마음속 깊이 바라는 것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바라시는 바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축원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갑작스럽게 찾아온 복잡한 인연 관계 속에서 혼란스러워하시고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는지 이해하지 못하여 더욱 고통받고 계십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인과법을 제대로 이해하시면 이 모든 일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다는 것을 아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알게 되면 비로소 진정한 해결책도 보이게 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네 가지 중요한 가르침을 통해 여러분은 전생업보의 실체를 명확히 이해하시고 현재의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전생에서 어떤 행위가 현생의 불륜 인연을 만드는지에 대한 부처님의 명확한 설명. 두 번째로는 이러한 업보가 어떤 과정을 통해 현실로 나타나는지에 대한 깊은 이해. 세 번째로는 이미 시작된 복잡한 인연을 어떻게 정화하고 해소할 수 있는지에 대한 실질적인 수행법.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미래에 이러한 고통스러운 업보를 더 이상 만들지 않도록 하는 예방법까지 말입니다. 혹시 지금 이런 문제로 고민하고 계신 법우님들이 계시다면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 큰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부처님의 자비로운 가르침 앞에서는 어떤 깊은 업보라도 정화될 수 있고 어떤 복잡한 인연이라도 지혜롭게 풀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이 깊은 법문의 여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전생에서 지은 어떤 업이 현생에서 불륜과 외도의 인연을 만드는가에 대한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법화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법은 인연으로 생겨나니 인연 없이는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느니라. 이 말씀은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일, 특히 복잡하고 고통스러운 인간관계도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원인이 전생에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전생에서 어떤 행위가 현생의 불륜 인연을 만드는 것일까요? 가장 직접적인 원인은 전생에서 남의 가정을 파괴하거나 다른 이의 연인 관계를 방해했던 행위입니다. 예를 들어 전생에서 이미 배우자가 있는 사람을 유혹하여 그들의 관계를 파탄에 이르게 했다면 현생에서는 자신이 그와 같은 상황의 피해자가 되거나 혹은 또다시 그러한 복잡한 관계의 중심에 서게 됩니다. 업보의 법칙은 정확하기 때문에 전생에서 남에게 준 고통과 똑같은 성질의 고통을 현생에서 받게 되는 것입니다. 또 다른 원인으로는 전생에서 음행에 탐닉했던 업보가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5계 중 하나로 불사음계를 제시하셨는데 이는 단순히 도덕적 규범이 아니라 우리의 영성과 직결된 중요한 수행 항목입니다. 전생에서 음욕에 과도하게 빠져 여러 사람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다면 현생에서는 그 업보로 인해 복잡하고 얽힌 인연들이 동시에 나타나게 됩니다. 이는 마치 전생에서 뿌린 여러 개의 씨앗이 현생에서 동시에 싹을 틔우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전생에서 질투와 시기로 인해 다른 이들의 행복한 관계를 질시하고 저주했던 마음의 업보도 있습니다. 미움과 질투의 마음은 매우 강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서 그 업보가 현생에 나타날 때는 자신이 그와 같은 질투와 미움의 대상이 되거나 복잡한 삼각관계의 한복판에 서게 만듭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업보의 성격이 단순히 처벌적이지 않다는 점입니다. 업보는 우리에게 깨달음의 기회를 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현생에서 이러한 복잡한 인연을 만나는 것은 전생의 잘못을 바로잡고 진정한 사랑과 자비의 의미를 배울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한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경우 이러한 시련을 통해 더 깊은 영성을 얻고 진정한 행복을 찾게 되는 분들이 계십니다. 예를 들어 현생에서 배우자의 외도로 고통받는 상황이 있다면 이는 전생에서 자신이 남에게 주었던 같은 고통을 체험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진정한 용서의 의미를 배우고 무조건적인 사랑이 무엇인지 깨닫게 된다면 그 업보는 완전히 정화되고 더 이상 반복되지 않습니다. 조주선사의 어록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업장이 깊을수록 깨달음도 깊어진다. 이는 우리가 현생에서 만나는 어려운 인연들이 사실은 더 큰 깨달음으로 향하는 계단이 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상황을 만났을 때 원망하고 화내기보다는 이것이 전생업보의 정화 과정이라는 것을 이해하고 지혜롭게 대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모든 일에서 인과의 법칙을 보라고 하신 것입니다. 현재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과거의 원인에서 비롯된 것이고 지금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은 미래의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것을 깊이 이해해야 합니다. 따라서 불륜이나 외도의 인연을 만났을 때 이것을 단순히 현생의 문제로만 보지 말고 전생의 업보가 현재화된 것으로 이해하며 지혜롭게 해결해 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현재의 고통스러운 상황도 결국은 자신의 영적 성장을 위한 소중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전생의 업보가 어떤 과정을 통해 현생의 구체적인 인연으로 나타나는가에 대한 깊은 이해입니다. 많은 분들이 전생업보라는 말을 들으면 막연하게 느끼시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업보가 현실로 나타나는 과정에는 매우 정교하고 체계적인 법칙이 있습니다. 유식학에서는 이를 알라야식의 작용으로 설명합니다. 우리의 모든 행동과 생각, 감정은 알라야식이라는 깊은 의식층의 종자로 저장되고 적절한 조건이 만들어지면 그것이 현실로 나타나게 됩니다. 불륜과 외도의 인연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생에서 지은 관련 업보가 알라야식의 종자로 저장되어 있다가 현생에서 그것이 발현될 수 있는 조건이 갖추어지면 구체적인 만남과 상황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조건들이 갖추어질 때 이러한 업보가 현실화되는 것일까요? 첫째는 업력의 성숙입니다. 업보에는 성숙하는 시기가 있습니다. 어떤 업보는 즉시 나타나고 어떤 업보는 여러 생을 거쳐 나타나며 어떤 업보는 특정한 생에서만 나타납니다. 불륜과 관련된 업보는 대부분 인간관계가 복잡해질 수 있는 성인기, 특히 기존의 안정된 관계를 가지고 있을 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업보의 교훈을 제대로 배울 수 있는 상황이 되었을 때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상대방과의 업연의 만남입니다. 불륜이나 외도는 혼자서는 만들어질 수 없습니다. 반드시 상대방이 있어야 하고 그 상대방 역시 나와 비슷한 업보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전생에서 함께 그러한 관계를 맺었던 영혼들이 현생에서 다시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둘 다 그 업보를 정화하려는 의지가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만약 한쪽만 깨달음을 추구하고 다른 쪽은 여전히 욕망에 빠져 있다면 그 관계는 더욱 복잡하고 고통스럽게 전개될 수 있습니다. 셋째는 현생에서의 마음가짐과 환경입니다. 아무리 강한 업보가 있더라도 현생에서 올바른 수행과 깨달음을 통해 마음을 정화했다면 그 업보는 다른 형태로 약화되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현생에서도 계속해서 탐욕과 욕망에 빠져 있다면 그 업보는 더욱 강화되어 나타납니다.
법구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모든 법의 선도자이니 마음이 청정하면 청정한 과보를 받고 마음이 더러우면 더러운 과보를 받는다. 이는 업보의 현실화 과정에서 현재의 마음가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설명해 보겠습니다. 어떤 분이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살고 계셨는데 갑자기 직장에서 만난 이성에게 강렬하게 끌리는 감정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성적으로는 이런 감정이 옳지 않다는 것을 알지만 마치 전생부터 알던 사람처럼 친숙하고 그리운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이는 전형적인 전생업연의 현실화 과정입니다. 전생에서 이미 깊은 관계를 맺었던 두 영혼이 현생에서 다시 만나게 된 것인데 이때 중요한 것은 어떤 선택을 하느냐입니다. 만약 그 감정에 그대로 빠져들어 불륜 관계를 시작한다면 전생의 업보는 더욱 깊어지고 복잡해집니다. 하지만 그 감정을 인정하되 올바른 방향으로 승화시킨다면 오히려 그 업보를 정화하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 상대방을 진심으로 축복하고 서로의 행복을 위해 거리를 두는 지혜를 발휘한다면 전생의 이기적인 사랑이 자비로운 사랑으로 승화되는 것입니다. 또 다른 경우로는 배우자가 다른 사람과 외도를 하는 상황을 만나는 것입니다. 이 역시 전생 업보의 현실화인데 이때 중요한 것은 어떤 마음으로 이 상황을 받아들이느냐입니다. 원망하고 미워하며 복수하려 한다면 그 업보는 계속해서 악순환을 반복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을 전생업보의 정화 과정으로 받아들이고 진정한 용서와 자비를 배우는 기회로 삼는다면 그 업보는 완전히 해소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경우 이러한 시련을 통해 더욱 성숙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분들을 보게 됩니다. 용기 있게 용서하고 상대방의 행복까지 진심으로 빌어주는 마음을 가지게 되면 그것은 이미 보살의 마음에 가까워진 것입니다. 이처럼 업보의 현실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반응입니다. 같은 상황을 만나더라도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 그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이것을 화살의 비유로 설명하셨습니다. 첫 번째 화살은 피할 수 없이 맞을 수 있지만 두 번째 화살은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업보로 인해 어려운 상황을 만나는 것은 첫 번째 화살입니다. 하지만 그 상황에 대해 어떻게 반응할지는 우리의 선택이며 이것이 두 번째 화살인 것입니다. 지혜롭게 반응한다면 첫 번째 화살의 고통만으로 끝나지만 어리석게 반응한다면 두 번째, 세 번째 화살까지 스스로에게 쏘게 됩니다. 따라서 불륜이나 외도의 인연을 만났을 때 그것이 업보의 현실화 과정이라는 것을 이해하고 지혜롭게 대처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미 시작된 복잡한 인연을 어떻게 정화하고 해소할 수 있는가에 대한 구체적인 수행법입니다.
만약 지금 이런 상황에 처해 계신 법우님들이 계시다면 절망하거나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부처님께서는 어떤 깊은 업보라도 정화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기 때문입니다. 먼저 가장 근본적인 것은 진정한 참회입니다. 법화경 보현보살권 발품에서는 참회의 공덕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 참회하는 마음으로 정진한다면 모든 업장이 소멸되고 청정한 마음을 얻게 된다. 여기서 말하는 참회는 단순히 후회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행위가 얼마나 많은 고통을 만들어냈는지 깊이 성찰하고 진심으로 그것을 뉘우치며 다시는 그런 일을 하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를 가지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참회 수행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일 일정한 시간을 정해서 조용한 곳에서 합장하고 앉아서 자신의 행위를 깊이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전생과 현생에서 자신이 한 모든 잘못된 행위들, 특히 다른 이들의 관계를 해치거나 부정한 관계에 빠졌던 모든 일들을 하나하나 기억하면서 진심으로 참회하십시오. 이때 중요한 것은 변명하거나 합리화하지 않는 것입니다. 상대방도 잘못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다라는 생각을 버리고 오직 자신의 잘못에만 집중하여 참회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참회할 때는 이렇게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부처님 전에 참회하옵니다. 제가 전생과 현생에서 지은 모든 음업을 참회하옵니다. 다른 이들의 가정과 관계를 해쳤던 모든 행위를 참회하옵니다. 저의 어리석음과 탐욕으로 인해 고통받은 모든 중생들께 참회하옵니다. 이제부터는 절대 그런 일을 하지 않을 것을 다짐하며 모든 중생의 행복을 위해 정진하겠습니다. 이런 참회를 매일 최소 21일 이상 계속하시기 바랍니다. 진정한 마음으로 참회하면 마음이 점점 가벼워지고 평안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자비관 수행입니다. 자비관은 모든 중생의 행복을 빌어주는 수행법으로 특히 인연업보를 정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먼저 자신과 복잡한 관계에 있는 상대방을 마음속에 떠올리십시오. 그리고 그 사람이 진정으로 행복하기를 간절히 빌어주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미움이나 원망의 감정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감정이 올라올 때마다 이 사람도 나와 같은 중생이고 행복을 원하고 고통을 싫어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이 사람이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한 행복을 얻기를 빕니다라고 진심으로 마음속으로 빌어주십시오. 이런 수행을 계속하면 미움과 원망이 자비와 사랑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자비심이 생기면 그 순간 업보가 정화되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방법은 관음보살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관음보살님은 모든 중생의 고통을 구제해 주시는 자비의 화신이십니다.
특히 인간관계의 복잡한 문제로 고통받는 중생들을 각별히 구호해 주신다고 법화경 관세음보살보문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매일 관음보살님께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나무관세음보살님, 저의 복잡한 인연을 지혜롭게 정리해 주시옵소서. 모든 관련된 사람들이 고통에서 벗어나 행복하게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의 어리석음을 밝은 지혜로 바꾸어 주시고 저의 욕망을 자비로운 사랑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또한 천수경을 매일 독송하시는 것도 매우 좋습니다. 천수경의 힘으로 업장이 소멸되고 지혜가 열리게 됩니다. 네 번째 방법은 보시 수행입니다. 복잡한 인연업보는 대부분 이기심에서 비롯됩니다. 자신의 욕망만을 추구하고 다른 이들의 행복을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에 생긴 업보입니다. 따라서 이기심을 버리고 베푸는 마음을 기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신의 시간, 물질, 능력을 다른 이들을 위해 기꺼이 내어놓는 보시 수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어려운 이웃들을 도와주고 복지시설에서 봉사하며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기도해주는 일들을 하시면 업보가 빠르게 정화됩니다. 다섯 번째 방법은 지계 수행입니다. 오계를 철저히 지키되 특히 불사음계를 엄격히 지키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는 절대 부정한 관계에 빠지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몸과 마음을 청정하게 지키는 것입니다. 또한 망어계도 철저히 지켜서 거짓말을 하지 말고 다른 사람들의 관계를 이간질하는 말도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수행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아무리 깊은 업보라도 반드시 정화됩니다. 중요한 것은 인내심을 가지고 꾸준히 정진하는 것입니다. 업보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므로 정화하는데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마음으로 수행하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앞으로 이러한 고통스러운 업보를 만들지 않기 위한 예방법입니다. 지금까지는 이미 지어진 업보를 정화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다면 이제는 미래의 새로운 업보를 만들지 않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화엄경에서 보현보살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체 중생의 행복을 위해 정진하는 자는 모든 악업을 짓지 않게 된다. 이는 다른 이들의 행복을 진심으로 빌고 실천하는 마음이야말로 모든 악업을 예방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는 뜻입니다. 먼저 올바른 사랑에 대한 이해를 가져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실제로는 욕망과 집착을 추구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의 행복을 위해 자신을 희생할 수 있는 마음입니다. 만약 누군가에게 끌린다면 그 사람이 정말 행복할 수 있는 길이 무엇인지 먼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에게 이미 가족이 있다면 그 가족의 행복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결코 다른 이의 불행 위에 세워질 수 없습니다. 또한 자신의 현재 위치에 대한 올바른 인식이 필요합니다.
만약 결혼을 했거나 연인이 있다면 그 관계에 대한 책임감을 가져야 합니다. 새로운 인연에 끌린다고 해서 기존의 관계를 소홀히 하거나 배신해서는 안 됩니다. 대신 현재 관계를 더욱 소중히 여기고 발전시켜 나가는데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구체적인 예방 수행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매일 아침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다짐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모든 중생의 행복을 위해 살겠습니다. 누구에게도 해가 되는 일을 하지 않겠으며 특히 다른 이들의 가정과 관계를 해치는 일은 절대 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만나는 모든 사람이 행복하기를 빌며 저 역시 올바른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이런 다짐을 매일 하면 마음가짐이 달라집니다. 둘째는 유혹적인 상황이 왔을 때의 대처법입니다. 만약 기존 관계가 있는 상태에서 다른 이성에게 끌리는 감정이 생긴다면 즉시 부처님의 가르침을 떠올리시기 바랍니다. 모든 법은 무상하다. 이 감정도 일어났다가 사라질 것이다. 이것은 전생 업연일 뿐 현생에서 실현해야 할 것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감정을 관찰만 하되 행동으로 옮기지는 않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즉시 그 상황에서 벗어나거나 거리를 두시기 바랍니다. 셋째는 일상생활에서의 마음 닦기입니다. 평소에 탐욕과 욕망을 줄이는 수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과도한 음식, 과도한 오락, 과도한 물질적 욕구 등을 줄이고 단순하고 검소한 생활을 하시면 자연스럽게 음욕도 줄어들게 됩니다. 또한 매일 명상이나 염불을 하여 마음을 고요하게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외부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넷째는 좋은 친구들과의 교류입니다. 바른 수행을 하는 도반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서로 격려하며 좋은 영향을 주고받으시기 바랍니다. 혼자서는 유혹을 이기기 어렵지만 좋은 친구들이 있으면 서로 도우면서 올바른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는 지혜서 읽기입니다. 부처님의 경전이나 조사 스님들의 법어를 자주 읽으시기 바랍니다. 특히 인과법에 관한 가르침들을 자주 읽으면 업보의 무서움을 깨닫게 되고 자연스럽게 몸가짐을 조심하게 됩니다. 법화경, 금강경, 아미타경 등을 매일 독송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또한 현실적인 관점에서의 예방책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직장이나 사회생활에서 이성과 만날 때는 항상 공개적이고 투명한 관계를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갖거나 은밀한 대화를 나누는 것은 피하시고 항상 여러 사람이 함께 있는 자리에서 만나도록 하십시오. 또한 SNS나 메신저를 통한 개인적인 대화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대화로 시작하더라도 점점 개인적이고 은밀한 내용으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기존 관계에 문제가 있다면 다른 곳에서 위안을 찾으려 하지 말고 그 관계 자체를 개선하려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부부 상담을 받거나 서로 솔직하게 대화하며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이 올바른 방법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항상 부처님께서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마음가짐을 가지는 것입니다. 비록 다른 사람들은 모르더라도 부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생각과 행동을 다 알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하는 모든 행동이 미래의 업보가 된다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잠깐의 쾌락을 위해 평생의 후회를 만들거나 여러 생에 걸친 고통스러운 업보를 만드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법우님들, 오늘 이 자리에서 전생업보와 불륜 외도의 인연에 대한 부처님의 깊은 가르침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전생에서 어떤 행위가 현생의 불륜 인연을 만드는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남의 가정을 파괴했던 행위, 음행에 탐닉했던 업보, 질투와 미움으로 다른 이들의 관계를 저주했던 마음의 업보가 현생에서 복잡한 인연으로 나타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두 번째로는 업보가 현실로 나타나는 과정에 대해 깊이 이해했습니다. 업력의 성숙, 상대방과의 업연의 만남, 현생에서의 마음가짐과 환경이 어우러져 구체적인 상황으로 드러나며 이때 우리의 반응이 그 업보의 운명을 결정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미 시작된 복잡한 인연을 정화하는 방법들을 배웠습니다. 진정한 참회, 자비관 수행, 관음보살님께 기도하기, 보시 수행, 지계 수행을 통해 어떤 깊은 업보라도 정화할 수 있다는 희망을 얻었습니다. 네 번째로는 미래에 이러한 업보를 만들지 않기 위한 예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올바른 사랑에 대한 이해, 현재 관계에 대한 책임감, 일상 수행을 통한 마음 닦기, 좋은 도반들과의 교류, 지혜서 읽기 등을 통해 미래의 고통을 예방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미 2500년 전에 모든 고통의 원인과 해결책을 명확히 제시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단지 그 가르침을 믿고 실천하기만 하면 됩니다. 아무리 복잡하고 어려운 인연이라도, 아무리 깊은 업보라도 부처님의 가르침과 자비의 힘 앞에서는 반드시 해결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정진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법문을 들으신 모든 법우님들께서는 혹시 지금 이런 문제로 고민하고 계시더라도 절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이것이 깊은 깨달음으로 나아가는 계단이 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배운 수행법들을 실제로 실천하셔서 반드시 그 업보를 정화하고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얻으시기를 간절히 빕니다. 만약 오늘 법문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이나 깨달음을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주변에 이런 고민을 가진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셔서 많은 분들이 부처님의 지혜로운 가르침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중생이 업보의 고통에서 벗어나 진정한 행복을 얻기를 빌며 특히 복잡한 인연으로 고통받는 모든 분들이 지혜와 자비의 힘으로 그 고통을 극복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이 공덕을 모든 중생과 함께 나누며 일체 중생이 무량한 복덕과 지혜를 얻어 부처님의 경지에 이르기까지 정진하기를 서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나무지장보살 마하살. 법우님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